가자꾸나! 아우! 현재 이제 맵이 예, 십일 점 영오까지 나왔거든요, 픽스. 그래가지고 우타도 상향을 좀 했고, 어, 근데 우타에 대한 스킬이 다음에 변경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면은. 우타 스킬이 한 번 더 바뀔 것 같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또 바뀔 수도 있다니까 이 점 알면 되고, 오늘 뭐 할 거냐 사실 정해진 게 없어요 지금. 그냥 아이템도 랜덤으로 나오고 이러니까 그 패에 맞게 한번 어, 조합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선택할까? 어? 방법. 야, 레블 도박광 해볼까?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류마. 오케이, 도박광 한번 갑시다. 아, 근데 구검육 할 걸 그랬다. 조전도 약간 보였네. 아, 선택 잘못했나 이거 지금? 바질초 도박광을 했어야 됐나 이거? 아, 추수에 뭐 붙었어? 플레이어존 적 방어력 오 감소 있네? 근데 이거, 이거 조초한테 템 그대로 들어가도 반각 오각 유지되는 거야? 염한 가면 어차피 똑같이 마이너스 오십각이라고? 아, 그래? 음, 그렇고. 공중 오면 이제 거불 같은 애들한테 존나 좋겠다. 저 아이템 때문에 지금 이제 아, 저 템 푸, 푸근하게 먹고 거불 찍은 다음에 베이티까지 있으면은 진짜 달달할 것 같은데. 딱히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일단 뭐 고도 좀 해보겠습니다. 레일리 하나 먹자. 인생의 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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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럴 줄 알고 도박강을 선택했지, 씨부를! 아따, 토큰이 열 개네! 한 번 더 해볼까? 인생의 고도! 야, 이거지! <laughs> 씨발. 이거 맞아! 이게 도박강이지! 이게 도박강이야. 도박강 혜택 제대로 봤다. 어? 희귀함 하나 나이스. 아, 바제스 오케이. 아, 도박강 혜택 제대로 본 거지, 이 정도면. 저게 실패할 때 아니면 혜택을 못 보잖아요, 사실상. 근데 실패를 이렇게 푸근하게 한다? <laughs> 오히려 좋아. 에라 모르겠다. 오히려 좋아. <laughs> 토큰을 한, 한 번에 그냥, 응? 이게 도박광이지. 아니, 여러분들 이거 도박광 선택 만약에 했는데 토큰 하나도 안 나오면은 이거 혜택 보는 게 전혀 없잖아. <laughs> 그럴 거면 차라리 토큰 야무지게 먹는 거지. <laughs> 난 저걸로 벌써 목재 여섯 개를 payback 받은 거요.
음. 아! 씨발. 됐다. 비상. 비상 초비상. 아, 이거 그건데. 이거 니카 레블인데. <laughs> 음, 이거 깨지고 아이템도 한번 좀 봅시다. 음. 되겠다 그러면. 근데 일단 한번 도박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반가. 아, 왜 하필 부처님이야, 이씨. 아직 나에겐 삼십 라가 있다. Nope. 와, 뜰 뻔했는데 아깝다, 까비. <laughs> 이제 남은 건 저 하나밖에 없다. 가자! Nope. 하긴. 아, 근데 여러분들 저 그거 알아요? 저 누가 댓글 달아줘서 알았는데 제가 니카를 예언한 적이 있는데 그게 맞았더라고요. 나도 몰랐거든? 나, 나, 나 진짜로 내가 예언을 했는데 맞춘 적이 있어, 이거. 봐보세요.
그거 이제 선택된 자만 또 가게끔 만들, 만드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이제 특수한 보급으로다가 니카의 뭐 무슨 뭐 열매 같은 거 하나 딱 해가지고 그냥 그거 먹은 거 아니면 절대 못 가는 그런 게 족같은 이제 써서 조합을 해야 되는 거지.
무피 초월을 써서 이제 <laughs> 무피 초월을 써서 이제 야, 이거, 이거 내가 적중해버렸시야.
무피 초월을 이제 써서 조합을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아, 보이냐? 어? <laughs> 저걸 누가 보고 댓글을 달아줬더라고요. 근데 기어포스랑 같이 들어갈 줄은 몰랐네. 저게, 저게 거의 한 칠 개월 전 영상이고. 일단은 레벨 갑시다. 고도도 좀 더하고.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아, 레일 하나만요. 인생의 고도 로큐규 좀 가자. 같이. 아, 하나 못 쓰지? 가자. 아, 야, 이건 좀. 아니, 레블 가자. 도박 좀 더하게. 레일리 좀 들었다가 팔사. 어, 레블로 번창해서 갚으면 그만이야. 명왕 실버드 레일리.
若い芽を摘むんじゃない。これから始まるのだよ。彼らの時代は。
결국 도박광하고 레블을 가고 있네. 어. 자, 레일리 불면은 물댐 스플딜러입니다. 네, 물댐 스플딜러고 이제 공속 사십오 퍼센트 오라에다가 기본 반가하고 마나 스킬의 안부 효과도 달려있고요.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어, 반각이 오각 늘어나면서, 어, 추가 스킬들을 붙고, 이제 핵심으로 볼만한 게 <coughs> 핵심으로 볼만한 게 레블은, 어, 이제 정 유닛을 아군으로 바꿔가지고 그 유닛을 판매하면서 패를 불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카르가를 하나 냅두면 되니까. 슛! 좆됐다. 비상. 레베카 좋아.
문제는 이감인데 비변 찍어놓고 보살사 아카이드 먹고 크제 각 날카롭다. 어, 느낌 있다 그거. 고도 한 접시 더? 인생의 고도! 미친 토큰 몇 개나 참. 오, 나이스. 불고리 설마? 야, 볼살리노. 여기서 조합을 어떻게 하라고. 고도 그만해야겠다. 비변까지 찍으려면. 에이씨, 고도, 고도 여기서 멈춰봐. 레드포스 좋아. 오, 야, 피셔 타이거 개잘 나왔는데? 나이스. 아, 지금 이감 딸려서 그런 거 생각할 여유가 없어. 차라리 토큰이 두 개, 토큰 두 개 먹을 수 있으니까 도박광이니까 고도를 하나 더 해보자. 여기서 도플 먹을 것 같아, 느낌이. 지금 라운드도 도플 라운드거든요? 이건 도플 각이죠. 인생의 고도! 아! 왜 다시 돌아온 거야, 넌, 이 녀석! 인생의 고도, 너 말고 도플 나오라고! 어? 어, 이건 좋은데? 잠깐만 꺼놓을게요. 이따 봅시다. 아. 아! 아니, 진짜 안 나온다고? 하나가 안 붙어서? 야, 장난하냐? 와, 드디어 나왔다. 이백 각. 독약 추락만 쓰고 영 볼만 하겠지? 안 되나? 아, 살짝 애매하게. 아, 보컬 쌌으면 됐을 것 같기도 하다. 몇 전술 짠 거지? 개수 세볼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깔끔하네. 자, 그럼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